안녕하세요. 테슬라디오입니다. 오늘은 미국 주식시장의 최근 흐름, 테슬라와 관련된 최신 소식, 그리고 미국 경제의 매크로 이슈와 금리 인하에 대한 데이터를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또한 팔란티어와 엔비디아의 시장 동향과 AI 산업의 전망도 함께 다뤄보겠습니다. 먼저 미국 주식시장의 전체적인 흐름부터 짚어보겠습니다. 오늘 시장은 전반적으로 조정을 받는 모습입니다. 주요 종목들을 살펴보면 마이크로소프트는 영 점 일오 퍼센트 하락했고 애플은 영 점 팔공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엔비디아도 영 점 사사 퍼센트 하락하며 소폭 조정을 받았습니다. 아마존은 일 점 공 퍼센트 하락했고 구글은 영 점 이공 퍼센트 상승으로 소폭 반등했으나 큰 의미는 없는 수준입니다. 메타는 일 점 사구 퍼센트 하락했는데 메타는 현재 공매도 물량이 많이 몰려 있어 시장이 흔들릴 때 더 큰 하락 가능성이 있습니다. 팔란티어는 다행히 영 점 공오 퍼센트 상승으로 마감했지만 이 역시 큰 변동은 아니어서 주목할 만한 움직임은 아닙니다. 테슬라도 오늘 일 점 일 퍼센트 하락하며 조정을 받았습니다. 전체적으로 팔월 시장은 힘없이 흘러가는 분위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조정 국면은 오히려 매수 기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테슬라와 같은 종목은 조정이 끝나면 반전이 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제 미국 경제 상황과 매크로 이슈로 넘어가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소식은 연방준비제도가 약 사 주 후, 즉 구월 십칠일에 예정된 회의에서 금리 인하를 단행할 가능성입니다. 물론 금리 인하가 이뤄지지 않을 수도 있지만 현재 시장은 올해 말까지 최소 한두 번의 금리 인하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금리 인하와 관련된 과거 데이터를 살펴보면 연준이 금리를 내린 후 에스앤피 오백 지수의 움직임은 매우 의미 있는 패턴을 보여줍니다. 예를 들어 금리 인하 후 한 달 뒤에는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약 절반 정도 상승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세 개월 뒤에도 비슷한 상승 확률을 보이며 육 개월 뒤에는 약 삼분의 이 이상 상승합니다. 특히 일 년 뒤에는 과거 열한 번의 금리 인하 사례 중 열 번이 상승으로 마감했으며 상승 확률이 구십오 퍼센트를 넘습니다. 유일한 예외는 이천일 년 닷컴 버블 붕괴 시기였습니다. 이번 금리 인하가 구월에 시작된다면 약 구 개월간의 금리 동결 기간을 거친 후 이뤄지는 것이어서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큽니다. 과거 데이터를 보면 금리 동결 기간이 길수록 인하 후 시장의 상승폭이 더 크다는 점이 주목됩니다. 예를 들어 천구백구십오 년 칠월 금리 인하 때는 십일 점 사 개월의 동결 후 이 년 뒤 이십일 퍼센트 상승했고 이천이 년 십일월 금리 인하 때는 십 점 팔 개월 동결 후 십사 점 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이번 구월 동결 후 금리 인하가 이뤄진다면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물론 개별 주식, 특히 테슬라, 엔비디아, 팔란티어 같은 고성장주가 큰 상승을 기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AI 산업과 관련된 주요 소식입니다. 최근 기술주, 특히 팔란티어가 연속 하락하며 약 삼십 퍼센트 가까이 조정을 받았습니다. 이로 인해 AI 거품 붕괴에 대한 우려가 나오고 있지만 전문가들은 이를 반박합니다. 빅비트는 현재 AI 혁명이 마지막 이닝이 아니라 이제 막 두 번째 이닝에 접어들었다고 평가합니다. AI 산업은 아직 초기 단계에 있으며 앞으로 갈 길이 멀다는 것입니다. 미국에서는 이미 삼백오십조 원 규모의 고정자산 투자가 AI 인프라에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는 데이터 센터 구축, 슈퍼컴퓨터 설정, 지피유 클러스터 구축 등 AI 관련 설비 투자를 포함합니다. 예를 들어 엑스에이아이의 일론 머스크는 이십만 개의 지피유를 구축하며 빠르게 인프라를 확장하고 있습니다. 테슬라도 에프에스디 기술 개발을 위해 비슷한 투자를 진행 중입니다. 엔비디아의 경우 칩 수요가 공급을 압도하고 있습니다. 현재 수요와 공급 비율은 십 대 일 수준으로 수요가 공급을 크게 초과합니다. 이는 엔비디아가 시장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유지하며 안정적인 성장세를 이어갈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팔란티어는 AI 기반 소프트웨어 기술로 시장을 재편하고 있으며 마치 지진과 같은 파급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런 조정을 매수 기회로 보고 장기적으로 AI 산업의 낙관적인 전망을 유지합니다. 특히 AI 혁명은 과거 반도체 사이클이나 다른 기술주 사이클과는 다르며 사십 년 만에 찾아온 가장 큰 변혁적 투자 단계의 시작점에 있다고 평가됩니다. 다음으로 글로벌 트렌드를 살펴보면 중동의 사우디아라비아, 아시아의 한국, 중국, 일본, 대만, 그리고 서방 국가들이 모두 AI 인프라에 전례 없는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이는 AI 수요가 지속적으로 증가할 것임을 시사합니다. 따라서 현재의 시장 조정은 자연스러운 과정이며 테슬라, 엔비디아, 팔란티어 같은 기업들은 장기적으로 큰 성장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상세한 테슬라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먼저 일론 머스크 테슬라 씨이오의 최근 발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머스크는 테슬라의 자율주행 기술인 에프에스디 버전 십사에 대해 매우 주목할 만한 평가를 내놓았습니다. 그는 이 버전이 단순한 기계적 반응을 넘어 마치 사람처럼 상황을 인지하고 판단하며 감정을 느끼는 듯한 수준의 반응을 보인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는 에프에스디가 인간의 사고 과정과 유사한 인지 능력을 갖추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한 사용자가 사이버트럭에 탑재된 에프에스디 버전 십삼 점 이구를 테스트한 사례를 공유했는데 이 버전 역시 이미 놀라운 인지 능력을 보여줬습니다. 구체적으로 이 차량은 신호등이 초록색임에도 불구하고 앞차와의 간격, 주변 교통 상황, 그리고 건널목의 공간 부족을 감지해 스스로 정지했습니다. 이는 차량이 교차로에서 공간이 확보되지 않으면 이동하지 않고 공간이 생기면 신속히 전진해 앞차와의 간격을 좁히는 인간적 판단을 구현한 것입니다.
과거의 자율주행 시스템은 초록불이 켜지면 무조건 전진하도록 프로그래밍 되었지만 테슬라의 에프에스디는 트래픽 상황을 실시간으로 분석해 최적의 결정을 내립니다. 예를 들어 테스트 사례에서 앞차가 천천히 움직이며 공간이 부족한 상황에서 차량은 교차로를 막지 않도록 멈춰 기다렸다가 공간이 확보되자 빠르게 이동해 뒷차와의 간격을 좁혔습니다. 이는 교통 흐름을 방해하지 않고 안전성을 높이는 배려 있는 행동으로 인간 운전자와 유사한 판단력을 보여줍니다. 머스크는 버전 십사가 이러한 능력을 한층 더 발전시켰으며 다음 달 공개 도로에서 일반 사용자들에게 선보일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에프에스디가 단순한 운전 보조 시스템을 넘어 인간 운전자보다 더 안전하고 효율적인 수준에 도달했음을 시사합니다. 실제로 과거 데이터에 따르면 에프에스디는 인간 운전자 대비 사고율이 현저히 낮은 것으로 확인되었으며 버전 십사의 공개는 테슬라의 자율주행 기술이 시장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할 가능성을 더욱 강화합니다. 이는 테슬라가 단순한 차량 제조를 넘어 미래 모빌리티의 패러다임을 재편할 잠재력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기술적 진보는 테슬라의 주가 상승 가능성을 높이며 자율주행 기술의 대중화가 본격화될 경우 시장에서의 경쟁 우위를 더욱 공고히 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중국 시장에서 테슬라 모델 와이엘의 폭발적인 반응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모델 와이엘은 육 인승 에스유브이로 최근 중국에서 출시되며 엄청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중국 소셜미디어에는 모델 와이엘을 테스트하고 탐색하는 영상과 사진이 넘쳐나고 있으며 소비자들의 열기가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앞좌석 두 명, 중간 두 명, 뒤쪽 두 명으로 구성된 육 인승 구조를 갖췄으며 차체 길이가 기존 모델보다 십팔 센티미터 늘어나 넉넉한 실내 공간을 제공합니다. 특히 세 번째 열에 컵홀더가 포함된 점은 경쟁 차종 대비 차별화된 편의성을 제공합니다. 중국 소비자들은 대형 에스유브이에 대한 선호도가 높아 세련된 디자인과 첨단 기술이 결합된 모델 와이엘에 열광하고 있습니다. 현지 소셜미디어 영상에서는 사람들이 차량의 크기와 내부 공간을 직접 확인하며 매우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소비자들은 넓은 실내와 세 번째 열의 실용성에 놀라며 이 차량이 가족 단위 이동에 최적화되었다고 평가합니다. 이로 인해 중국 내 수요가 급증하고 있으며 이는 삼 분기 판매 실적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특히 미국 시장에서의 보조금 효과와 맞물려 테슬라의 글로벌 판매 성장이 더욱 가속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머스크는 미국 시장에서 모델 와이엘 출시를 보류하고 있습니다. 이는 자율주행 기반 로보택시 서비스의 확산으로 개인 차량 소유 수요가 줄어들 수 있다는 전략적 판단 때문입니다.
로보택시는 우버보다 절반 수준의 저렴한 비용으로 프라이버시가 보장된 이동수단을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로보택시를 이용하면 혼자 타고 이동하면서 개인 공간에서 스마트폰을 사용하거나 업무를 처리할 수 있어 차량 소유의 필요성을 크게 줄입니다. 이는 특히 미국과 같은 선진 시장에서 자동차 수요 구조를 근본적으로 변화시킬 가능성이 있습니다. 반면 중국은 높은 인구 밀도와 외국 브랜드 중 테슬라의 강력한 인기를 고려해 모델 Y L 출시를 우선 추진하고 있습니다. 중국 내 수요는 팔월 중순 현재 계속 증가하고 있으며 구월까지 이어질 경우 삼 분기 실적이 기대 이상으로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는 테슬라의 글로벌 시장 점유율 확대와 주가 상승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테슬라가 중국 시장에서 차량 내 디지털 비서로 딥시크를 탑재한다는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딥시크는 중국판 오픈 에이아이로 불리는 인공지능 시스템으로 테슬라 차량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에 통합됩니다. 이를 통해 중국 소비자들은 차량 내에서 중국어로 딥시크와 대화하며 날씨, 정보 검색, 심층적인 질문 등을 처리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음성 명령을 넘어 마치 개인 비서와 대화하는 듯한 몰입형 경험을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사용자는 차량 내에서 딥시크를 통해 복잡한 질문이나 전문적인 정보를 요청할 수 있으며 이는 운전 경험을 한층 더 풍부하고 편리하게 만듭니다. 미국과 유럽 시장에서는 엑스에이아이의 그록이 비슷한 역할을 맡을 예정이며 그록은 이미 높은 수준의 대화 능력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록은 사용자와의 자연스러운 대화를 통해 개인화된 서비스를 제공하며 테슬라의 기술 생태계와의 연동성을 극대화합니다. 이러한 기술 통합은 테슬라 차량의 매력을 더욱 높이며 경쟁사 대비 가격과 기술 경쟁력에서 압도적인 우위를 점하게 합니다. 또한 딥시크와 그록은 향후 로보택시와 같은 자율주행 플랫폼에도 적용될 예정입니다. 테슬라의 소프트웨어 기술은 차량과 서비스 간 원활한 연동을 가능하게 하며 이는 테슬라가 단순한 자동차 제조사를 넘어 통합된 모빌리티와 AI 솔루션 제공 기업으로 자리 잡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특히 딥시크는 오픈소스 기반으로 비용 효율성이 높아 테슬라의 가격 경쟁력을 강화하며 그록은 엑스에이아이의 독보적인 기술력을 바탕으로 프리미엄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는 테슬라가 글로벌 시장에서 다양한 소비자층을 공략할 수 있는 강력한 전략입니다. 이러한 기술적 우위는 테슬라의 주가 상승 가능성을 더욱 높이며 장기적으로 로보택시와 AI 생태계의 확산은 우버나 리프트 같은 경쟁사를 압도할 수 있습니다. 특히 텍사스 오스틴에서 다음 달 로보택시의 공개 시연이 예정되어 있어 이 기술이 대중에게 선보여질 경우 시장의 긍정적 반응이 기대됩니다.
이 시연은 테슬라의 로보택시가 실제 도로에서 얼마나 효과적으로 작동하는지 보여줄 기회로 성공적으로 진행될 경우 테슬라의 시장 지배력은 더욱 강화될 것입니다. 이로써 준비한 모든 소식을 전달드렸습니다. 경제적 자유를 얻는 순간까지 함께 동행하길 소망하며 지금까지 테슬라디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